안녕하십니까. 연수구청 씨름단 구자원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손기술 중에 하나인 오금당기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삿발을 잡은 상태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내 오른손을 상대방 허벅지 뒤쪽에 갖다 댄 후에 내 몸쪽으로 당겨서 밀착시킵니다. 그 상태에서 왼다리를 빠, 한 발짝 빠져주고 그 빠진 공간으로 상대방을 제껴주면 오금당기기가 완성되었습니다. 반대쪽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른손 상대방 허벅지 뒤에 잡은 다음에 양손을 붙여서 내 몸에 밀착시킨 다음에 왼다리를 빼고 그 공간으로 찍어주시면 됩니다. 연속 동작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상으로 오금당, 오금, 오금의 달인 구자원 선수의 오금당기기 기술이었습니다.